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주원이 안녕. 반짝반짝 나의 마음 새로워져 반짝반짝 나의 눈도 쓱싹쓱싹 나의 손도 새로워져 쿵쿵쿵쿵 나의 발도 좋아 좋아 예수님을 사랑하는 발 쿵쿵 좋아 좋아 하나님께 예배하는 손 아멘. 초롱초롱 예수님 바라보는 눈 가득가득 내 맘속에 주님만 가득. 예봉이 아버님 잘 따라하시네요. <laughs> 반짝반짝 나의 마음 새로워져 반짝반짝 나의 눈도 쓱싹쓱싹 나의 손도 새로워져 쿵쿵쿵쿵 나의 발도 좋아 좋아 예수님을 사랑하는 발 쿵쿵 좋아 좋아 하나님께 예배하는 손 아멘. 초롱초롱 예수님 바라보는 눈 가득가득 내 맘속에 주님만 가득. 좋아 좋아 예수님을 사랑하는 발 쿵쿵 좋아 좋아 하나님께 예배하는 손. 아멘. 초롱초롱 예수님 바라보는 눈 가득가득 내 맘속에 주님만 가득. 네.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하나님 찾으시는 예배하는 어린이 여기 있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여기 있어요. 마음 다해 예배드리는 제가 있어요. 은창이 안녕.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거기 있나? 하나님 찾으시는 예배하는 어린이 여기 있어요. 하나님 하준이 왔어요. 여기 있어요. 마음 다해 예배드리는 제가 있어요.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하나님 찾으시는 예배하는 어린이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마음 다해 예배드리는 제가 있어요. 찬양이처럼 박수 쳐볼게요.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하나님 찾으시는 예배하는 어린이 여기 있어. 하나님, 저 왔어요. 여기 있어요. 마음 다해 예배드리는 제가 있어요.
박수도 치고 인사하고 엄청 잘했어요. 최고 최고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6장 5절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5절 말씀. 아멘. 영아부
자, 오늘 어떤 말씀일까 봅시다. 오늘의 말씀은 자, 하나님의 방법대로 예배해요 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려요 라는 말씀이에요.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될까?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한번 봅시다. 오늘의 말씀 목사님 읽어볼게요. 나는 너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레위기 10장 3절 말씀. 아멘. 자, 자전거 타네. 자전거 탈 수 있어요, 친구들? 자전거 탈 수 있어요? 자전거 타는데 길 위에 자전거 그림이 그려져 있네. 자전거 아무 데서나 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전거 타는 길에서만 타는 거예요. 차들이 지나다니는 도로에도 자전거 타고 막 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큰일 나요. 그래서 저기 파란불이 되면은 자전거에서 내려서 자전거를 저렇게 끌고 가는 거네 하고 서로 약속을 지켰어요. 그렇게 방법이 있어요. 자전거 타는 방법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한테 어떻게 하면 내가 기뻐하는 예배를 드릴 수 있어? 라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어요. 우리는 어떻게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어떤 방법이 있을까? 자, 옛날 옛날에 예수님이 오기 전에 저기 보니까 금으로 만든 그릇이 있어요.
저기에 불을 태워서 향기가 나도록 하나님께서 얘기를 해주셨어요. 자, 너희는 아무 불이나 태우면 안 돼. 여기에 내가 정해준 그 불만 가지고 예배를 드려야지 내가 기쁘게 예배를 받아줄 거야 라고 하나님이 저 불이라고 하나님께서 정해주셨어요. 그런데 옛날 옛날에 예배를 드렸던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두 형제가 있었어요. 이 친구들이 우리 저거 말고 다른 불 가지고 와서 한번 예배를 드려볼까? 라고 해서 자기들끼리 마음대로 불을 가지고 와서 예배를 드렸는데 뜨거워 뜨거워, 이게 뭐야? 갑자기 불이 났네. 하나님이 속상했던 거예요. 혼내준 거예요. 내가 아무 불이나 말고 내가 정해준 불로 예배를 드려야지 내가 기뻐한다 그랬는데 왜 너희들 마음대로 그렇게 예배를 드렸어? 라고 하나님이 저 두 친구들을 혼내줬어요. 그래서 아 뜨거워 아 뜨거워 하다가 깨꼬닥 하고 죽었어요. 너무너무 놀라운 이야기여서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laughs> 목사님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이 얘기를 친구들한테 전해줘야 될까? 우리가 죽진 않지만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자, 우리 친구들부터 하나님 속상하게 하는 예배가 아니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시고, 친구들 보니까 더 좋아하고 있어요. 저 친구들은 어떻게 예배 드리는지 볼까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기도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 막 돌아다니고 장난감 가지고 놀고 장난치는 기도일까? 기도할 때는 하나님 생각하면서 눈 감고 손 모아서 하나님 기도할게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하나님이 정해주신 방법, 기뻐하시는 마음이 있어요. 자, 또 어떤 친구들, 하나님 말씀 보네. 하나님 말씀 보는 거, 하나님 말씀 듣는 거 하나님이 좋아할까 싫어하실까? 하나님이 좋아하세요. 말씀 잘 듣고 집에 가서도 엄마랑 같이 말씀 보고 그 다음에 우리 인터넷으로 설교도 보고 하는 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말씀 듣는 것, 말씀 읽는 거 좋아해요. 그렇게 다른 거 하지 않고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보니까 찬양도 찬양할 땐 찬양하고 말씀 볼 땐 말씀 보고 기도할 땐 기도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다 보고 있어요. 너희들이 말씀을 듣고 있는지, 찬양을 하고 있는지, 기도하고 있는지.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손, 마음, 몸 보고 계신다는 거 기억하면서 하나님 생각하면서 마음 하나님께 드리고 기뻐하는 예배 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부모님들 또 마찬가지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에 우리 부모님들께는 조금 다른 내용의 그런 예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 요한복음 4장 24절의 말씀인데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자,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에게서는 아까 예배의 태도와 마음에 대해서만 얘기를 드렸는데 우리 어른들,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에 대한 걸 아는 우리 부모님들은 그냥 그 수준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예배를 원하시냐면 이 말씀을 그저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옛날 번역대로 우리가 마음을 다하면서 진정성 있게 드린다라는 그런 얘기가 아니고 원어나 영어에 보면은 성령 안에서 진리 안에서 라는 의미가 영과 진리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내가 이제 왔다. 나를 믿고 내가 선물로 주는 그 성령 안에서 진리 되신 나 안에서, 진리된 나 안에서 드리는 예배, 그 예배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러한 예배자를 찾는다라는 게 오늘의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부모님들도 마찬가지고 아이들에게 어떤 예배 마음과 태도뿐만이 아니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그 믿음을 심겨주셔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 마음속에 계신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 만날 수 있다. 예수님이 너의 구원자가 되신다라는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자녀들에게 믿음을 심어주시고 들려주시고 잘 알려주셔서 예수 믿는 아이들로 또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예배드리고 하나님 만나는 아이들로 자랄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이 잘 지도해 주시고 신앙훈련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아이들과 부모님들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다 같이 동그라미 안에 자녀의 이름을 넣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하는 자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